바로 앞에.
뭐야?
오른쪽 하나 더.
어.
바로.
응.
오.
오, 멋있어.
마지막 한 마리.
어, 부활했다.
멋있어.
다 붙었다.
아. 어, 멋있어, 멋있어. 개멋있어.
나이스, 마지막. 마지막 하나 더 살아.
아, 쓰겠어. 하도 안 쓰니까. 반동을 못 잡겠어.
Let's go.
아시죠?
오케이.
Let's go.
아, 싱가포르 핑이 좋아서 좋긴 한데.
네. 100이에요, 100.
애들 와요.
와, 한 팀 온다.
갑바 깼어요. 앞에. 여자애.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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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네. 오, 씨. 어.
거기 하나 앞에 갑바 깼어요.
감사합니다.
나이스.
혼자.
던지고 있길래 뭐 하는 거야? 씨.
Let's go.
가자. 근데 애들이 어디, 하나도 안 내렸나?
한 팀밖에 아까 안 내는 것 같은데.
어, 제보급도 그대로 있어. 문 한번 써볼까?
오케이.
네.
왠지 없을 것 같아. 어, 뒤에 있는데?
어, 있다. 오, 씨.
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오, 씨, 씨.
우리 무장 부르는 거 보고 왔다.
둘 다 다운. 탄이 없어요.
아, 갑바만 있고?
나이스.
몇 명 잡은 거야?
몰라, 나 하나.
저 한 명도 못 잡았어요.
응, 맞는 것 같은데? 마구님이 둘 잡고, 풍사가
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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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나 잡고. 팀전이었던 것 같아.
오케이.
뭐 하나 틀어봐. 트레인 쪽 가면 있겠지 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하나 있고.
하나 일로 간다.
밑에.
여기 들어갔다 앞에.
아, 아이디가 다 기분 나쁘게 생겼네.
주핑에 또 있어. 주핑에. 주핑에 둘.
오케이. 옥상인 것 같은데?
옥상. 뛰어내렸다.
오케이. 1.
나이스. 헬기. 헬기는 혼자 탔고. 찍힌다.
하나 있어.
29m.
여기 있어요.
오, 나이스. 우측에 한 팀.
여기 한 팀.
그렇게 멀리? 이상하네.
방금 우리가 죽였던 애들 거 아니야?
아, 사라졌다.
맞는 거 같은데? 어, 제가 죽였던 애. 지금 팀전 뜬 애는.
오케이.
여기 왕관 쪽에도 하나 있고.
여기. 싸우고 있어. 서로 거기. 왕관 쪽이랑, 쇼핑이랑. 쇼핑이랑 왕관, 여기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었어. 쇼핑도 쪼고 있어요, 쇼핑에서.
오, 씨.
여기 확산 하나 있고.
쇼핑에서 쪼고 있다니까, 얘들아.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뒤로 빠지고 있을게요.
어, 깜짝이야. 오, 졸라 많은데?
네, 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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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요. 엄청 쏴요.
아, 다운.
오야, 뭐, 라이트 같은 거 쓴다. 다운?
쇼핑 다운, 쇼핑.
나이스.
아니, 쇼핑이 아니라, 아파트.
신고했네.
아, 에이씨, 쇼핑에다가 박았잖아, 씨.
<laughs>
아, 붙어, 잡자, 쟤네. 하나 쓰러짐!
오케이.
오, 나이스.
나 붙는다. 둘 쓰러짐!
오케이.
어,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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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아, 이거 어떻게 올라가?
야, 쏴줘. 나 잡을 수 있게.
오케이.
여기 없는데?
거기 말고 이쪽이야. 어디가? 아, 내 위에.
옥상 하나 다운.
아, 진짜 뭐야, 저거.
저 뭔 총이야?
M82, M82, M82.
하나. 하나 방 안에.
아, 씨, 뭐 개꼬였어, 완전.
아, 세 번 던졌어야 되네. 저거 못 던져.
잡았어?
네, 일단.
다 잡았어?
그 전멸 안 떴어요.
나 그러고 내릴게.
오케이, 여기
여기 때문에 잡았나? 맘브라? 아까 M82?
아니, 못 잡았어요, 이게. M8이 못 잡았어요.
태연 많아요. 두 칸.
여기 아까 있었는데. 유령인가 보다.
바로 앞에.
발소리 난다.
오른쪽.
네, 저요?
하나 다운.
Waypoint 지정한다. 테르밋 투척. 보통 잘나지.
나 갑바만 입고, 갑바만 입고.
잠깐만, 나도 갑바 챙겨줘.
정원 쪽에 있어. 정원 쪽에.
알았어, 확인했어, 확인.
다 정원 쪽에 쪼고 있어.
갑바파, 갑바파.
유령이네. 걔 확킬 안 났지?
다 이래.
아까 쓰러지네.
확실 났어요.
공격받고 있다.
확인, 확인.
아, 시꺼매서 보이질 않네.
하나 다운. 이쪽 하나 다운.
응.
안 보여?
그씨.
탄약이다. 보급품 표시 완료.
아, 진짜 붙을까? 나 붙는다, 그냥.
아, 붙으려고, 붙으려고.
아, 뭐야.
수류탄 던질게, 기절.
이쪽 앞에 하나 간대.
맞았다.
네.
보라핑 쪽 조심.
아, 쉣.
그냥 무시해. 됐어. 내가 운전한다. 공격받고 있다.
하나 잡았고.
쓰러짐, 쓰러짐. 오케이, 나이스.
어림없지.
씨, 아이디 봐라. 겁나 불안하다, 진짜.
<laughs>
갑바 없니?
빠빠, 전 없어요. 연계, 연계.
잠깐만.
어?
여기.
나 내린 데서, 내린대, 여기.
이동한다.
저쪽에 문게 없을 건데.
나이스.
굿자.
두 팀인데?
나 1층으로 붙어.
맞다. 네.
응.
저도 같이.
또 붙고 있어요, 또.
네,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쪽으로.
아까 그 새끼들 뭐야.
위에 엄청 싸우네.
얘 무장, 그거 없어. 군수품.
발소리, 발소리. 엄브라.
네.
일로 와봐. 잠깐만.
저 기절 있거든요?
신박, 너 신박 없지?
저 신박 없어요. 기절이에요.
잠깐만. 내가 기절 한번
거기
신발 안
던져볼게.
째고 있어, 거기
찍혀요.
기다려봐.
째고 있어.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째고 있어.
어, 맞아.
지금 째고 있어, 거기. 두 명 째고 있어.
오케이.
찍힌다.
째고 있어, 째고 있어.
여기 8m.
바로 위에 있어요, 우리?
예.
바로 있어. 한 명 바로 위에 있어. 바로 위에 있어.
아, 위에 있다.
한 명, 둘. 바로 위에 둘.
기다려봐.
바로 여기 위에도 있어요, 뒤에.
갑바 터졌고. 기절 맞았다. 엄브라 올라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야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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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당장 움직여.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뭐 해주는 거예요, 이거?
유탄, 유탄, 유탄.
쟤 그거 있어, 그거 있어. 유탄 있어. 쟤네.
아, 네.
오씨. 존나 씨발 깜짝이야.
위에 둘. 하나가 사라졌다.
두 명. 멀어지는 것 같은데?
아, 멀어지고 있어, 하나. 양옆으로 벌어진 느낌인데? 하나는 이쪽인데? 옆으로.
응.
우리 위에 있죠, 지금.
아니, 위에는 없어요. 아, 있어. 있어, 있어.
오씨.
다시 왔다 갔다 하고 있어, 계속.
저 지금 1층 계단이거든요? 반대편으로 올라간다.
저도 1층 내려갈게요.
반대편으로 올라간다. 지금 반대편으로 계단 타는 거 들리죠?
와.
아이고.
오케이, 내려오면 쏴요?
탄약이다.
저 까빠가 하나도 없네.
카파?
아빠 여기 하나, 하나, 하나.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제 없어.
여기 3개.
잠깐만, 나 반대쪽 옥상 올라갈게.
거기 있었어. 거기 있었어.
저도 카이랑 따라서
어?
아, 오케이,
갈게요, 저도 그럼.
아니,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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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엄마 갑바 먹어.
기다려봐. 내가 쏴주면은 올라가.
어, 어.
응, 감사합니다. 뛰어내렸다, 얘.
네, 뛰어내리는 것 같아요.
한 명 다운.
아, 아직도 있어. 위에 아직도 있어.
킬. 오케이. 뛰어내리면 죽여버려야겠다.
위에 있어?
어.
기다려봐.
아, 가스 온대.
나 다 왔어, 이제.
좆됐다.
다 왔어, 다 왔어.
아, 저 건너편!
한 명 킬했어요.
주황색.
어, 여기 위에도 있네. 잠깐, 여기 위에도 있는데, 내 위에?
응.
가스 온다. 좋겠다.
아, 씨.
엄브레 어딨어?
여기 옥상 다 제거.
오케이, 저기 계신데 그냥 가세요, 그냥 가세요.
아니야. 여기까지 오면 살 수 있어.
방금맨 있긴 한데.
여기 하나 더 있다, 이쪽.
오케이.
아, 차 내렸어, 차 내렸어.
엄브레 오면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오면 살 수 있어.
이렇게.
안 돼.
내 건물 밑에 하나.
오, 와우.
오케이. 위에 있다고요?
응, 내 건물 밑에. 나 옥상이야.
고통은 찰나지.
어,
옥상 쪽에 있고, 저기, 요쪽에 하나 있어.
아, 내려왔어. 하나 내려왔어.
주핑에.
내려왔어. 내려왔어. 하나 컷.
공격받고 있다. 아직 할 일이 남았어.
어, 아, 하나, 하나. 아, 그거. 아, 나.
기절 맞았어, 밑에. 만물아 1층에. 아, 소사야, 소사.
공격받고 있다.
기절 맞았고.
전멸, 전멸.
여기 하나 또 있었는데?
잡았어. 아, 걔 잡았어, 내가.
걔 잡았어?
스티치 잡았어, 스티치.
이거 차 내린 거예요, 지금.
차량 발견.
응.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야 한다. 이건 취소.
오씨, 숨어있었네, 쌍새끼.
테르밋 투척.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죽었어. 쏜다, 쏜다, 쏜다.
담벼락 같은데.
스나 날라왔어? 그냥 1층으로 붙자, 일단.
위에다.
위에 있어, 위에. 옥상 위에. 아, 잠깐만. 싸운다, 서로. 1층 들어가요?
목표를 처리했다.
아, 진짜.
위에 소리나, 사운드.
아, 위에 있어요.
나 군수품 깐다. 먹어.
어? 하나 뜨는데?
아, 또.
처리했다.
팀장.
나이스.
이동해야 한다.
뭐야? 형 정밀 먹었어요?
응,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정밀.
오른쪽으로 깎자.
아, 저 벽 쪽이 최고인데. 담벼락 쪽.
일단 여기까지만 붙고.
나 다리 밑으로 가요.
잘 숨어있어.
좌표 표시 완 마지막 무시.
계단 여기 있을게.
저기 내렸다. 여기 있어요.
이동 중.
아, 확인.
이건 취소.
보라핑 쪽에 있었어요.
공습 목표 지점 공격받고 있다.
아. 나 오른쪽 확인하고 글로 붙을게, 투사야.
네.
선생님, 갑바.
오케이. 이쪽쯤에 있었어요.
아, 여기 하나.
목표지 마지막 무시.
저기 있다.
아, 정밀 박았는데, 씨.
앞에, 집. 아까 집. 보팅에. 있죠?
이동 저기 공격한 안전지대로 이동해.
흰색 트럭, 흰색 트럭.
잊어버려.
하나 다운.
나도 하나 다운.
나 갑박 끼는 중. 걔 잡았어.
아, 저기 싸우고 있다. 지들끼리 싸우고 있다.
2대2대 1이야. 아니네.
차 쪽.
2대 1대 1이네.
차 쪽에 있어, 차 쪽.
여기 집.
아, 집에 하나, 저기. 한평집.
테르메이트 공격받고 있다.
다운, 팀장.
오케이, 오케이.
아마, 담벼락 쪽.
어림없.
담벼락 쪽.
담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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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벼락.
자부. 옆에.
잡을게, 잡을게.
집 바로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
오케이.
샷. 아, 오케이.
오케이, good.